안녕하세요. 오늘도 컨트롤박스가, 원격제어 컨트롤박스가 나갑니다. 이번에 만들어지는 컨트롤박스는 3대가 동시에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다육 식물 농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주문하셨고요. 여기 사장님은 연동하우스인데 일단 외부에 외출했을 때 비가 오면 원격에서 하우스를 닫고 싶은 게 가장 기본적인 거였어요. 그래서 강우 자동화 기능까지는 필요가 없으셔서 천창만 일단 원격으로 닫고 싶다고 요청하셨네요. 컨트롤박스 받으시면 전원 공급하기 전에 여기 3핀 단자대가 있어요. 여기 220V 전원을 공급할 건데요. 좌측부터 L, N 접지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지선은 요 녹색에 노란 선 있는 게 접지선이에요. L과 N에 220V를 연결해 주시고요. 접지 단자가 있으면 접지까지 연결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3P 전원 공급하시고 여기 차단기 전원을 키면 여기 판넬에 표시등에 불이 들어올 거예요. 이때부터 이 컨트롤 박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공급하면 이 휴즈를 통해서 파워와 릴레이 보드에 전원이 공급될 텐데요. 휴즈는 두 개가 서 있어요. 양쪽 다 4A, 4A짜리돼요. 왼쪽은 파워용 휴즈고요. 오른쪽은 릴레이 보드하고 투야 스위치 쪽에 조작 전원으로 사용되겠습니다. 이지로봇 릴레이 보드는 여기 열림 릴레이, 위쪽이 열림, 아래쪽이 닫힘 릴레이 동작을 하고 있고요. 투야 커튼 스위치에서 날라온 이 선이 제어 신호를 받아서 릴레이 보드를 통해서 개폐기 모터를 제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폐기 모터는 여기 모터 1, 2라고 적힌 곳 여기에 모터 2개 연결하시고요. 모터 3, 4 여기에 모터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카바 여기 220V, 여기는 24V 단자예요. 조심히 다뤄주시고요. 모터 연결할 때는 전원 차단기 꼭 내려놓고 작업하신 후에 올리기를 권장드립니다. 먼저 여기 인터넷 투야 커튼 스위치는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아도 이 자체로 로컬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이 끊기면은 동작을 사용 불가능한가요? 이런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이 없어도 이 자체로 열림, 닫힘 이런 동작은 다 가능합니다. 한번 열림 동작을 해보면 위에 열림 릴레이가 켜지는 거 알 수 있죠? 이때 전압을 측정해 보시면 실제 모터가 동작한다는 걸 알기 위해서 DC 전압이 24V가 출력되면 지금 모터가 동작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4V 출력되고 있죠. 모터 1번, 모터 2번도 한번 출력해 보면 24V 나오고 있어요. 모터 3번도 24, 모터 4번도 이렇게 24V가 잘 나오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림일 때는 플러스 24가 나올 거고요. DC 릴레이, DC 개폐기 모터이기 때문에 닫힘에서는 마이너스 24V가 나올 거예요. 결국 이것만 보고도 모터가 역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열림과 닫힘이 되겠습니다. 열림을 동작했는데 실제 하우스의 모터가 닫힘으로 동작하는 반대 동작을 하게 될 경우에 이 모터 연결선 두 개를 뒤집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로컬 조작도 다 가능하지만요, 투야에서 핸드폰으로 원격 조작이 가능해요. 제가 지금 원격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페어링은 미리 해놨는데요. 일단 동작만 먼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테스트에 여기 3동에 모터 1, 2, 3, 4니까 지금 3동 모터 1, 2, 모터 3, 4가 있어요. 여기 3동 모터 1, 2 한번 동작해 볼게요. 3동 모터 1, 2가 이쪽인데요. 먼저 열림 한번 해볼게요. ON 누르면 열림이 되겠습니다. 요거 눌러서 열림 하셔도 돼요. 정지하고 닫힘하면 닫힘이 되겠습니다. 출고할 때는 기본 calibration 세팅 5분으로 해놨어요. 실제 하우스 현장에서 인터넷이 없는 상태에서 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시간을 길게 했는데요. 추후에 별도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요. calibration 영상대로 calibration을 꼭 하고 쓰셔야 이 하우스에서 뭐 50%만 열기, 30%만 열기 이런 조건들이 다 가능합니다. 뭐 전체 열고 전체 닫는 게 아니라 일부만 연다거나 일부만 닫는다거나 이런 기능이 가능해요. 이런 기능을 하시려면 calibration이라는 걸 꼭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calibration은 여기 세팅 메뉴 있죠. 세팅 메뉴에 들어가셔서 여기 quick calibration에서 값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값은 반드시 사전에 모터가 다 닫힌 상태, 완전히 닫힌 상태에서만 세팅의 calibration이 값 수정이 다 가능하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모터 원격 제어는 다 가능해요. 그리고 처음에 이거 받으시면 핸드폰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와이파이 페어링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투야 커튼 스위치는 각 스위치마다 페어링을 하셔야 되고 각 스위치마다 calibration이 필요합니다. 페어링 초기화 버튼은 1번에 각 스위치의 첫 번째 정지 버튼이에요. 요 정지 버튼을 10초 동안 꾹 눌렀다 떼시면 앱에서 장치 추가가 가능한데요. 여기 이 플러스 있죠. 우측 상단에 플러스 장치 추가를 누르시면 장치 추가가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페어링이 돼 있으니까 더 이상 추가할 게 없어서 그런데 이 초기화 버튼 있죠. 1번 여기 정지 버튼, 이걸 10초 동안 꾹 누르고 계세요. 눌렀다 떼셔도 되고 일단 누르고 계시면 어느 순간에 여기 장치 초기화라고 딱 뜹니다. 이렇게 장치가 뜨게 되는 거죠. 이때 눌러서 장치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장치 추가하실 때 와이파이 정보는 반드시 2G만 됩니다. 인터넷 와이파이 연결하실 때 5G가 있고 2.4G가 있는데 이 2G에서만 원격 제어가 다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2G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용 중에나 아니면 유지보수하기 위한 그 기타 여러 가지 정보들은 이 사용자 정보 링크를 별도로 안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개폐기 모터 기본 50W짜리 4개를 지원해요. 릴레이 보드 이 하나가. 그래서 커튼 스위치는 각각 2채널, 2채널, 릴레이 보드 하나가 4채널 모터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좌측이 모터 1, 2, 우측이 모터 3, 4가 되겠고요. 전원 연결하고 나서 이 3P 단자대 커버 있는데 이거 커버 안 씌우고 쓰시는 분들 있어요. 안전을 위해서 다 쓰고 다 연결하고 나시면 이 안전 커버 꼭 사용해서 덮어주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 안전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